자, 통일교 전부 씬은 어떻게 된거요 뉴스타파? 이거 어떻게 네. 된거요 자, 저희 박동화 PD가, 예, 한달 동안 들어와서 고생 많이 했더라고요. 어. 들어와서 고생 많이 어, 했는데, 했어. 이제, 통일교, 뭐 하여튼 사실은 영상은 되게 충격적이잖아요. 정말 그러니까, 진지하게 하니까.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영상부터 볼게요. 영상, 시, 시도 나와요, 시도. 뉴스타파입니다. <laughs> 한학자 총재가 구속돼가지고 한학자 총재의 구치소 식단에 대해서 지금 예 구속되고 이제 구속된 한학자 홀리마더를 위해서 지금 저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걱정할 수 있지 <웃음> <웃음> 시예요 밑에 일본어로도 써놨어 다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<거칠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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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장심이 신실하네. 네. 그니까저 손자가 문무 씨, 네. 손자가 등장한 거 보니까 후계자로 불리는 분인데 후계작업을 하고 있나봐요. 어, 예,